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금아씨김윤희 선생님 맞나요?
네, 김윤희 맞아요.
아니, 백설공주신 줄 알고.
<laughs> 사과를 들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없네요.
<laughs> 네.
다 나눠드려서.
아니, 한복이 엄청 특이하세요.
네, 선물 받은 거라서 이번 진정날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네네. 어, 전통 한복보다는 약간 요새 아이돌들이 막 개량해서 입는 그런 한복 같은 느낌이에요.
네. <clears throat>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뭐 유명한 디자이너분이 뭐 해주셨다 그래서 엄청 비싸게 주셨다 그래서 너무 죄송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 네.
너무 아까워서.
현대적으로 되게 재해석한 한복의 느낌이어서.
네, 무슨 뭐 외국 프랑스에도 입고 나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분 말로는. <laughs> 디자이너 말로는.
아, 네.
네네.
아니, 엄청 저기 약간 드레시한 엄청 여러분들이 다 전체적인 모습을 못 보시고 상체만 보이셔가지고 좀 모르실 텐데 <laughs> 엄청 화려한 한복입니다.
네. 네. 좀 이런 느낌. 네, 감사합니다.
엄청 또 정말로 이게 약간 백설공주를 모티브로 한 그런 느낌이네요.
그랬대요.
네네.
그러셨대요. 특이하더라고요. 네.
요새 기도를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네네. 하고 싶어서 그냥, 네, 좀 해요.
네. 기도하시다가 받은 공수 중에 이제 벌써 추석이 지나서 하반기에 들어섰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대박 나는 분들 조금 보이셨나요?
네. 이게 책받침이에요. 그냥 나이별 책받침.
네네네.
뭐 무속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네.
제가 뭐 생년월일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걸로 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그냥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눈에 확 들어오는 분들만 호명을 많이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어떤 나이인가요?
일단은 29살 갑술생이신 분들. 네, 개띠에 29살.
개띠에 29살. 네네.
94년생이네요. 네, 그분들 하반기에는 좀 대박이 날 것으로 좀 보여지기도 하고요.
94년생 분들. 네.
그리고 을축생이신 분들 85년생.
85년생.
네, 을축생이신 분들, 그분들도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그리고 44살의 기미생이신 분들, 양띠시죠.
어, 네. 네네.
그분들 79년생.
음, 네.
그분들로 좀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52살의 신해생이신 분들, 71년생, 네, 신해생.
신해생. 네.
그분들도 좀 보여지긴 합니다.
네.
그리고 57곱의 병오생이신 분들도 좀 66년생이시거든요.
네네.
그분도 대박이 날 것으로 좀 예측이 되고요.
어,
그리고 또 눈에 확 띄는 분들, 이렇게 보면 63살의 경자생이신 분들 60년생이시죠.
네네.
그리고 64살의 기해생이신 분들도 좀 보여집니다.
어, 59년생.
59년생. 네, 그리고 또 70대, 80대 이런 분들은 제가 잘 호명을 안 해드리기는 하는데 유독 확 눈에 띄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기해생 분들. 네. 네네.
72살 이제 신묘생이신 분들, 이분들도 51년생이시거든요.
헉, 네. 네.
이분들도 좀 좋아 보여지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83살 경진생이신 분들, 1940년생으로 나와 있네요.
헉, 네네.
그래서 40년생에 경진생이신 분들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좀 보여져요.
나이가 좀 있으시네요, 많이. 네. 하반기에 그래도 괜찮은 나이대에 있는 분들을 호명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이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금전의 재수를 좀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네, 특히나 83세 경진생이신 분들이 아직까지도 뭐 사업을 잡고 있다 이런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분들도 이젠 내가 쇠약해서 안 될 것 같아 하지만 올해 하반기에는 뭔가 조금 트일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나이가 있으신데도 그 말년이 참 좋으신 분들이네요, 그분들은.
그러네요.
네네.
부럽습니다. <laughs>
대박나는 나이들을 조금 알아봤는데요.
네.
이분들께 하반기 때 정말 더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라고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호명해드린 분들 그냥 지금 바로바로 말씀을 드려서 어느 분들인지는 <laughs> 기억은 안 나요.
<laughs> 네.
그렇지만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그동안 코로나 3년 가까이를 겪으셨잖아요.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그리고 하반기에도 많은 재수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잘 보냈습니다.
선생님 얼굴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달덩이 같죠? <laughs> 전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laughs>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추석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한가위 정성 잘 들이시고 또 연휴라서 잘 놀러 다녀오셨는지요?
네.
이번에는요, 태풍이 온다고는 했어도 날씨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하늘도 너무 맑고 그래서 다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싸움도 많이 안 하셨을 것 같고 <laughs> 가족들 간에 좋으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오늘은요, 사실 이 인사말과는 조금 반대로 하반기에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는 나이 궁금해요.
<clears throat> 네.
왜냐면 피해가시면 좋잖아요. 미리 알고 내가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피해가면 좋으니까 좀 쪽박을 찰 수도 있다.
그렇긴 하죠.
잘못하면 안 좋은 기운들이 있다.
하지 마세요. <laughs>
피해가실 수 있게 미리 좀 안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제가 이거 그냥 책받침인데 쪽박나이 좀 알려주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빌고 눈에 확 띄는 대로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먼저 <clears throat> 젊으신 분이시긴 한데요.
네네.
19살 갑신생이신 분들, 2004년생이시거든요.
아, 네.
어떤 게 좀 비춰졌냐면 뭐 공부를 좀 하는 시기긴 하지만 좀 뭔가 마음에서 우울감이 좀 들어와서 약간 자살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겠다.
네. 네네. <gasps>
뭐 이렇게 좀 보여주시거든요.
어. 왜냐면 수능 전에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요?
자포자기 한다든지.
그럼 수능 안 봐도 되는데.
그러니까 미래를 보면 그런데 그 친구들의 마음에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올 수 있어서 맞네요.
약간 자살수가 좀 보여주기는 했어요.
네네네.
그리고 또 우리 24살 기묘생이신 분들, 토끼띠시거든요.
네. 네. 네네.
99년생이신 분들도 좀 쪽박이라기보다는 좀 이 사람들은 좀 직장 생활에서 약간 좀 왕따 아닌 왕따식으로 좀 이런 게 좀 보여진다.
네. 어, 네네.
혼자 외톨이처럼 서 있는 거를 좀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좀 하반기에는 좀 조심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할 말이 있어도 말을 안 하시고 넘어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겠죠.
네네네. 아, 잘 피해 가셔야 될 것 같네요.
네네네. 네.
네.
37살 병인생이신 분들, 86년생이시거든요.
네. 네네.
이 병인생이신 분들은 약간 건강 쪽으로 좀 치여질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어,
여성분들은 약간 좀 여성질환 같은, 근데 거의 남자 여자로 이렇게 같이 해서 보면 허리 같은데 뭐 이런 뼈 건강?
네. 아,
이런 쪽으로는 좀 조심을 많이 좀 해주셔라.
네. 음,
아니면 좀 넘어진다든지 낙상수라든지 좀 이런 것도 좀 보여지기는 합니다.
네네. 어, 37.
네, 건강 쪽으로는 좀 조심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겠어요.
네네.
그리고 또 40대로 또 이렇게 둘러서 보면 40대는 할 말 되게 많아요, 제가.
네.
<laughs> 근데 일단은 47살 병진생이신 분들 굉장히 좋아야 되거든요.
어, 네. <laughs> 네네.
좋아야 되는데 병진생이신 분들을 이렇게 보면 뭐가 보여지냐면 눈물을 많이 흘린다.
네.
주변의 상문 아니면 뭐 내 가족 간의 불화 뭐 이런 게 좀 보여져요.
<gasps> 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좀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다.
네네.
뭐 이런 걸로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우리 또 50대 분들을 또 놓고 보면 59살 갑진생이신 분들, 64년생이시거든요.
네네.
갑진생이신 분들도 사실은 원래는 좋아야 되는 해지만 이분들이 뭔가 금전 쪽으로 좀 손재를 좀 본다.
어, 네네네.
여기도 할머니가 계시거든요. 그래서 금전이 좀 날아가는 게 좀 보여지네요.
어, 조금씩 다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특히 47살 병진생 분들의 상문이 조금 더 많이 걱정이 되는 것 같네요.
네네. 네. 네. 좀 눈물을 우두커니 그냥 서서 그냥 훔치는 좀 그런 게 좀 놀랄 일이 있다.
어,
상문바람이 분다. 좀 이렇게 좀 알려주시네요.
네네. 아, 혹시나 그런 일을 겪으신 분들은 영금아씨 선생님께 잘 의논을 하셔가지고 상문을 잘 걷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일 좋죠.
네네네. 마지막으로 조금 안 좋은 나이들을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이분들께 용기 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일단 <laughs> 제가 꼭 호명하고 싶어서 호명해드린 게 아니고 그냥 신령님들이 알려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적인 제 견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렇더라도 임인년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려면 웬만하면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은 조심해서 좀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